차가 나오고 열흘 안에 등록을 안 하면, 어, 인판 달린 상태에서 열흘 안에 등록 안 하면 과태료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마지막에 넘버 달린 채로 하루 이틀 정도 과태료를 뭐, 뭐, 뭐 이, 삼만 원 내고 등록을 하든가, 아니면 아예 과태료 안 낼 방법은 <clears throat> 차가 나오면 임시번호판을 반납하면 돼요. 그 기간 내에 십 일이면 뭐 구 일째나 열흘째나 반납하면 과태료 안 나와요.
예. 음. 음.
그리고 자체적으로 다 등록을 해서 그냥 넘버만 장착하면 돼요.
그러니까 넘버 임시 넘버를 반납을 해버리면 차는 어쨌든 딱 운행 자체가 안 하고 딱 묶어놓으면 되니까.
예, 저는 나는 운행을 안 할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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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거는 순서대로 해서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예, 예.
신차였어요?
예.
신차 차는 언제 나와요?
그 지금 삼십 일 지금 출, 예.
삼십일 일 날. 주소지가 김해죠?
경남, 예, 김해, 예.
차는 현대 거예요? 아니면 기아 거예요?
기아요. 예, 예.
넘버는 그나마, 그나마 많이 안 올랐어요.
예.
일단은 좀 요 금액에서 지금 한 달 반간 머무르고 있어요.
음, 예. 예, 예.
신차 다는 게.
예, 예.
예, 아직까지 뭐 넘버 여유가 좀 있어요. 매입해 놓은 게 좀 많아서 요 금액에 드리는 거고, 그다음 부대비용 산출하면
예. 음.
뭐 어떤 거예요? 리프트 차예요? 아, 뭐예요? 차가 종류가?
타고.
마지막 등록되는 날짜를 차가 말일에 나온다고요? 삼십일 일 날?
예, 삼십일 일 출고 돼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원래는 지난주에 오셨어야 되는데 원래 열흘 전에.
아, 그러니까 그게
이게 좀 빨리 나왔죠. 예. 땡겨져 가지고.
좀, 좀 기약이 없다 이러더라고, 갑자기 또.
음,
그래가지고 좀 뭐 여유 있구나 했는데 갑자기 또 <laughs> 연락이 와가지고 뭐 좋긴, 예, 예,
자, 잡혔구나. 빨리 나오면 좋은 거예요. 어차피 안 되는 건 아니라서. 근데 타이밍상 요게 양도 양수하는데 열흘 정도 걸린단 말이에요.
예,
근데 차가 나오고 열흘 안에 등록을 안 하면, 어, 인판 달린 상태에서 열흘 안에 등록 안 하면 과태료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마지막에 넘버 달린 채로 하루 이틀 정도 과태료를 뭐, 뭐, 뭐 이, 삼만 원 내고 등록을 하든가, 아니면 아예 과태료 안 낼 방법은 <clears throat> 차가 나오면 임시번호판을 반납하면 돼요. 그 기간 내에 십 일이면 뭐 구 일째나 열흘째나 반납하면 과태료 안 나와요.
예. 음, 음.
그리고 자체적으로 다 등록을 해서 그냥 넘버만 장착하면 돼요.
그러니까 넘버, 임시 넘버를 반납을 해버리면 차는 어쨌든 딱 운행 자체가 안 하고 딱 묶어놓으면 되니까.
예, 저는 나는 운행을 안 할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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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거는 순서대로 해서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예, 예.
아, 올라오는데 한 네 시간 안 걸리, 네 시간 반?
어, 네 시간 좀 더 걸리.
네 시간 더 걸리죠.
그리고 저, 저 제가 받을 넘버 같은 경우에도 넘버에 따라서 뭐 보험료가 뭐 다르게 산출이 되고 한다는 그런 건
음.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왜냐면 그거는 앞에서 얘기했듯이 화물 공지헤드는 임대 넘버가 따라다녀요.
아,
내 번호가 부연 설명드리자면, 음, 예를 들어 임대 넘버는 고유 넘버예요. 일, 이, 삼, 사란 번호가 사장님이 이 넘버를 계약하든 사장님이 이 넘버를 반납하고 다른 분이 다음 분이 계약하든 넘버는 바뀌지 않아요.
예, 예,
계속 일, 이, 삼, 사예요. 그리고 명의도 바뀌지가 않아요.
음,
운수회사, 법인, 법인회사로 명의하고 번호판이 그대로면 보험요율이 따라가게 돼 있어요.
음, 음,
지금 사장님이 사시는 넘버는 넘버가 아예 바뀌어버려요.
어, 음.
명의도 바뀌어버리잖아요. 그럼 사장님 보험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시작인 거네.
그렇죠. 첫 시작이라고 보면 돼요. 그냥 백 퍼센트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보험료가 뭐 이백에서 이백오십 좀 많이 잡혀있죠.
음,
경력이 없다고 보고 사장님 이름으로. 이게 다 끝나고 해야 될 거예요.
예,
저희가 다 끝나면 세트로, 음, 최근에 이게 끝났는데 이렇게 신차 나오면 이 제작증을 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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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작증 나오면 저한테 이거 사진으로 한 장 보내주시면 돼요.
예, 예,
어, 어. 이렇게 세트로 자동차 본인 명의로 이전된 등록증이랑 화물운송 허가증이 나와요.
음, 예, 아, 예,
운송사업 허가증. 이게 넘버에 대한 허가예요. 허가가 사장님 주소지면 이제 김해면 김해시장으로 이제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요 두 가지가 이제 나오면 이전된 등록증이랑 화물운송 허가증 나온다 그랬죠.
예, 예, 예.
요 두 가지 들고 세무서 가서 사업자 등록증 만드는 거예요.
세무서 가면,
음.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세요?
어, 아니요, 뭐, 뭐 없습니다.
크게 없어요. 저희가 나머지는 다 진행해 드리는 거니까.
예, 다 알아서 해주시니까.
그리고 이게 접수증이 나오면 그때 이제 잔금을 넣어주시면 되고.
예, 예.